우리나라 위암 줄고 있습니다. 그러나 줄어드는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 그래서 좀 빠른 속도로 어떻게 줄일 수 없을까 늘 고민을 하는데요. 다음, 검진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직 검진을 받지 않는 분도 계시고요. 검진을 barium study로 받는 분도 계십니다. 이 두 가지 큰 문제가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6개월 전에 증상이 있어서 병원을 찾았는데 아마 검진센터였던 것 같습니다. barium study를 했다고 하셨고요. 거기서는 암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barium study가 sensitivity가 낮다 하더라도 6개월 전에 이런 걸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barium study의 quality는 천차만별입니다. 열심히 검사해 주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그냥 대충 찍고 마는 경우도 아주 많거든요. 6개월 전에 barium study에서 이게 발견이 안 됐다면 상당히 심각한 일 아니겠습니까? 다음, 조직검사를 하였고 암으로 확인돼서 외과로 transfer를 하였습니다. 검진에서 발견되는 위암은 어느 정도 빈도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다른 식으로 질문을 바꿔서 얘기해 보면 1000명의 검진 내시경을 했다. 그러면 위암 환자를 몇 명 발견하는 게 우리나라에서 일반적인 상황에서 정상인가? 이게 늘 궁금한데요. 적어도 국가 평균은 있습니다. 최근에 발표된 우리나라 데이터인데요. 국가 평균이 2년 이내에 건강검진 내시경을 받으신 분이 다시 내시경을 했을 때는 0.2%, 2에서 10년 사이에 내시경을 한 번이라도 받으신 분이 내시경을 했을 때는 0.36%, 10년 동안 내시경을 한 번도 안 하신 분이 검진 내시경을 받으면 0.49%에서 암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이를 평균 내면 400명의 내시경 검사마다 한 명의 위암을 발견하는 게 우리나라 이 평균이 되겠거든요. 그래서 여러 선생님들 한 500명 했는데 한번 위암이 한 명도 발견되지 않았다 싶으면은 다시 한번 내시경 책을 열어보시고 증례집 보시고 유창범 교수님 강의하신 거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셔서 위암을 적어도 우리나라 평균만큼 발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평균은 실제 발견율보다 좀 낮은 수치입니다. 왜냐하면 adenoma로 발견돼서 나중에 암으로 된 사람이 빠진 데이터거든요. 첫 조직검사에서 암으로 나온 사람만을 아마 포함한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검진 내시경에서 미스되는 위암은 얼마나 많을까?
이건 참으로 데이터를 뽑기 어려운데요. 같은 논문에서 interval cancer, 적어도 내시경을 해서 특별한 이상이 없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1년 이후에 암이 발견되는 사람은 0.036%로 우리나라 데이터가 있는 거고요. 10명에 1명 정도는 미스된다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숫자가 되겠습니다. 그럼 조직검사는 얼마나 자주 하는 게 좋을까? 물론 검진 세팅에서 조직검사를 엄청나게 많이 하시는 선생님도 계시고요. 거의 안 하는 선생님도 계셔서 요거는 트레이닝의 영향이기도 하고 본인의 한두 번의 진료 경험, 본인의 impressive한 환자로부터 스스로 배운 것을 이제 본인의 진료 패턴으로 녹이기 때문에 선생님마다 그렇게 차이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지침이 없지만 일본 검진하는 사람들의 그 recommendation을 보면은 조직검사 퍼센트를 10% 이하로 낮게 10% 이하로 유지하면서도 암 발생률을 떨어뜨리지 않도록 하는 게 screening endoscopy의 일본 national guide는 아니고요. 일본은 national 가이드라인이 없거든요. 현별 가이드라인이 있는데 그 현별 가이드라인에서는 10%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지침이 없다. 조직검사는 어디서 몇 개를 할 건가? 위치는 이 용어가 통일되어 있지 않은데요. edge하고 마진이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해보면 edge는 선, 마진은 면이라고 할 때 edge에서 조직검사를 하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엣지의 살짝 안쪽에서 조직검사를 했을 때 가장 sensitivity가 높은 것으로 되어 있고요. 아산병원에서 항상 엣지가 정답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elevated 타입이거나 2C 타입의 경우에는 edge보다는 그냥 slightly depressed 된 부분, slightly elevated 된 그곳에서 조직 검사하는 게 가장 정확하기 때문이죠. 좀 ulcerative 타입에서는 edge의 안쪽, 저희 병원에서 edge라고 부르는 부분을 아산병원에서는 마진이라는 용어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inner margin이 저희 쪽의 엣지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그 부분에서 조직 검사했을 때 가장 sensitivity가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tumor island는 뭐 100%가 나오고 있습니다. 몇 개의 검체를 얻어야 할 건가? 과거 데이터에서는 advanced gastric cancer에서는 한 7개 정도 하도록 되어 있으나 그것은 예전 데이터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한 3개 정도의 조직 검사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가이드라인은 없지만 저는 병원에서 저희 fellow들을 가르치는 개인적인 가이드라인으로 benign gastric ulcer가 추정되면 3개, EGC가 추정되면 3개, AGC가 추정되면 6개, SNT가 처음 발견되고 사이즈가 어느 정도 이상 클 때는 2개 정도의 조직검사를 하도록 추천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조직검사를 하시는 선생님도 계시는데요. 저희 fellow였는데요. 내시경 경험이 짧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이상한 걸 전부 조직검사 했는데 결과는 모두 꽝이었습니다. 13타수 무안타도 있습니다. 13타수 무안타. 9개 중 딱 하나의 선종이 나온 게 있는데요. 사진도 잘 찍어놨습니다. 그러면 요거 하나만 조직검사하면 충분한데 굉장히 많은 조직검사를 했고요. 요건 의뢰받은 환자인데 intestinal metaplasia 소견이 보여서 massive 조직검사를 해달라고 의뢰서에 써서 보냈는데 massive 조직검사는커녕 한 개의 조직검사도 필요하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잘 관찰하고 조직검사할 게 없으면 안 해도 되는데 어떻게 massive biopsy라는 컨셉을 가지게 되셨을까? 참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조직검사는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세한 관찰이 중요하고 육안 소견상 일단 impression을 갖고 그 impression 하에 꼭 필요한 만큼 조직검사를 하면 되고요. 몇 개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기서 꼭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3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직검사를 하다가 이제 atypia가 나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될 건가? 이게 오늘의 토픽이 되겠는데요. 제가 운영하는 홈페이지에 설명서를 만들어 놓았고요. 실제 환자가 오시면 요걸 그대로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환자에게 말씀드리는 속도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전형적인 소견은 세포의 모양이 비전형적, 즉 정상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원인은 좋은 경우와 나쁜 경우가 있습니다. 좋은 경우는 위염 또는 위궤양 때문에 세포의 모양이 일시적으로 비전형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위암이나 선종 같은 종양인데 첫 조직검사가 비전형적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반반입니다. 외부 조직검사 유리슬라이드 재판독, 부드러운 식사와 단기 투약, 그리고 수주 후 내시경 재검을 권합니다. 첫 평가에서 큰 이상이 아닌 것으로 나와도 향후 재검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더를 세 가지를 내는데요. 외부 슬라이드 재판독, 단기 투약, 수주 후 내시경 재검 이렇게 되겠습니다. 물론 조직검사가 atypia로 나왔는데 내시경 소견이 너무나 AGC가 같거나 너무나 EGC인 경우거나 이제 ESD candidate로 추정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서는 이렇게 하지는 않은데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한다. 그렇게 생각이 되겠습니다. 증례 한 두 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검사에서 atypia로 나왔던 환자인데 제가 실제로 진료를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한 60세쯤 되신 여성이었는데요. Screening endoscopy에서 전정부 전벽에 Small Elevated Erosion, Single Erosion이 발견이 되었고요. 조직검사는 atypical gland 이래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병리과 의사하고 상의입니다. 병리과 선생님에게 병리 슬라이드를 다시 봐달라고 요청을 해야 되는데요. Atypical Regenerating Gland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러분 보시면 오른쪽 위쪽 부분 세포가 진하게 보이는 부분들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데가 좀 안 좋고요. 왼쪽 아래쪽도 문제가 있습니다. Atypical Regenerating Gland, 그리고 Atypical Regenerating Gland라고만 주시는 경우하고 Atypical Regenerating Gland라고 주면서 뭔가 코멘트를 더하는 경우, 병리과 의사도 사람인지라 뭔가 코멘트를 줄 때는 뭔가 기분이 안 좋다는 뜻이거든요. 요거 굉장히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외래에서는 Atypical Regenerating Gland로 나왔습니다. 재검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Atypical gland 중 일부는 neoplasia일 수 있으므로 일단 재검을 하고 별 문제가 없더라도 추후 단기 추적 검사를 권합니다. 그리고 위축성 위염 소견도 있어서 헬리코박터 호기 검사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비급여입니다. 41,000원 추천을 했고요. 그런데 환자분이 몇 년 전에 헬리코박터 제균 치료하고 호기 검사까지 확인을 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즉시 취소. 그래서 내시경 재검을 하였습니다. 내시경 재검한 결과 같은 소견이 보였고요. 이번엔 조직 검사를 해봤더니 adenocarcinoma라고 이제 판독이 나왔습니다. 맨 오른쪽 작은 piece인데요. 이쪽 보시면은 가까이서 보시면 핵이 진하고 tall하고 cytoplasm이 진하고 그다음에 crypt 구조가 비뚤어져 있는 adenocarcinoma 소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빨리 재검하길 잘했다 판단이 되었고요. 환자에게 ESD를 이제 추천을 하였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ESD는 성공률이 거의 99%입니다. 그러나 평균은 85에서 90%이거든요. 그래서 95% 이상인 경우나 90% 이상인 경우나 85% 이상인 경우나 따로따로 설명을 만들 수가 없어서요. 그냥 동일한 설명서 85%의 초기 성공률을 예상하는 상태로 내시경 치료를 합시다 라고 표준 설명서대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내시경 ESD는 그냥 일반적인 방식대로 통상 usual하게 진행을 하였고요. 현재는 저희 병원에 3박 4일 스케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3박 4일 하고 나면은요, 화요일 날 저녁에 하는데 환자분은 목요일 날 오전에 퇴원하시고 결과는 목요일 날 오후나 금요일 날 나오고 가끔 immunostaining을 하게 되는 경우는 금요일 날 저녁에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환자가 결과를 보지 못하고 일단 퇴원을 하시고요. 다음 주 외래 오시면 결과를 설명드리게 되겠습니다. 이 환자는 well differentiated adenocarcinoma 5mm lamina propria에 국한되어 있었고 resection margin은 negative, 잘 나온 경우고요. 1cm 이하의 lamina propria cancer가 재발했던 경우는 저희 병원에선 단 한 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재발률 0%일 것으로 생각이 되나 그거는 index cancer의 재발률이 0%라는 뜻이지 metachronous cancer는 포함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metachronous cancer는 annually 1%, 5년에 5% 따라서 재발률 5%로 설명은 동일하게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병리 슬라이드를 좀 살펴보았고요. Adenocarcinoma인 건 확인할 수가 있었고 lamina propria에 국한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환자에게 대한 설명은 조기위암 완전 절제입니다. 1기 재발률이 5% 전후로 추정되는 상황입니다. 그냥 5%라고 얘기하지만 좀 큰 암은 index cancer가 재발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좀 작은 암은 index cancer는 거의 재발하지 않을 거고 metachronous cancer만 있을 텐데 일단 설명은 똑같이 진행하고 있다. 다른 증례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검사에서 빨리 나오지 않았던 증례도 있었는데요. 이분은 아주 오래된 환자인데요. 2005년도에 atypical regenerating gland 나와가지고 조직검사를 몇 번 반복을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이상한 소견이 나와서 EMR을 그 당시 2005년은 ESD가 정식으로 시작하기 전이었거든요. 테크닉은 ESD 테크닉인데 이름은 EMR로 불렀던 그런 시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005년 4월 사진이고요. 몇 번 재검을 했는데 잘 나오지 않다가 다음에 확인이 돼가지고 endoscopic resection을 그 당시 하였고, 보통은 치료를 하고 나면은 첫 follow까지는 꼭 저희가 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한 번 더까지는 꼭 저희가 하고 그 다음은 다 여러 원장님들한테 추적 관찰하라고 다 refer back을 하는데 실제로 refer 하시는 분은 1년 내에 refer 하시는 분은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5년까지 follow 하시는 분도 있고요. Forever follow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제발 돌아가십시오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계속 오시면 어쩔 수 없이 하고는 있습니다.
Regenerating atypia로 답을 준 것이 57%, 그냥 atypia로 준 것, 그냥 atypia인데 regenerating이라는 좀 좋은 쪽에 형용사를 붙였던 경우가 있고 그냥 붙이지 않고 atypia를 준 경우가 있었는데요. 그걸 이렇게 나눠서 분석을 해보았더니 atypia로 줬던 경우는 결국 follow-up 기간 동안에 cancer나 adenoma로 최종 확인된 경우가 4분의 3, regenerating atypia로 줬던 경우는 cancer나 adenoma로 확인된 경우가 20% 이렇게 되었습니다. 물론 모양이나 크기에 따라 좀 달랐긴 합니다만, 그리고 cancer가 adenoma보다 조금 더 일찍 발견되는 경향이 있으나 여하튼 단기 추적 검사에서 대부분 진단이 되고요. 몇 년 후에 진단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작은 임상 연구의 요약은 atypia의 추적 내시경에서 위암이 67%, 선종이 12%가 진단이 되었고요. Regenerating atypia의 추적 내시경에서는 위암이 15%, 선종이 7%로 진단이 되었습니다. Atypia의 병리소견에 regenerating change가 보이는 경우 암 발생률이 더 낮았고요. 표면의 발적이나 자연출혈 등 내시경 소견이 동반된 경우 최종적으로 위암으로 진단될 확률이 높았습니다. 그 타이밍은 1년 이내가 85%, 15%는 이제 1년 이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저희 병원에서 제가 진료하는 세팅에서의 평균인데요. 여러 선생님들은 이제 상대하시는 병리과 의사가 좀씩 다르지 않습니까? 자기 파트너 병리과 선생님의 경향을 예민하게 파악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선생님은 굉장히 atypia를 많이 주는 분도 있고요. 거의 안 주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건 제가 코멘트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검사하는 슬라이드를 봐주시는 선생님이 어느 정도 atypia를 주시는지는 여러분들 예민하게 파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몇 가지 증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암인 걸로 생각하기 쉬운데 암이 아닌 사람도 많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initial outside biopsy에서 atypical gland로 오셨지만 이 환자는 ulcer였던 경우고요. Regenerating atypia로 의뢰되었지만 오랫동안 경과 관찰하셔도 대부분 특별한 문제가 없었던 환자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는 아니다. 추적 관찰이 느슨했던 약간 안타까운 증례들도 있었는데요. 이분은 이제 EG junction cancer T2N1 나온 환자인데요. 1년 전에, 2년 전에 Fragment of columnar epithelium with a few atypical gland 내시경 소견이 neoplastic lesion이 있었고 atypical gland로 나왔기 때문에 매우 진지하게 단기 추적 검사가 됐었어야 되는데 환자가 이제 follow-up이 안 됐던 경우인 것으로 제가 파악이 됐고요. 이 환자도 분명히 focal lesion이 있었고 조직 검사에서 atypia로 있었는데 재외래에 오셨던 분인데 follow-up 내시경을 추천했는데 안 오셨습니다. 안 오시고 2년 이후에 local에서 다시 검사를 해서 약간 악화된 상태에서 조직 검사를 하셨는데 그때는 조직 검사에서 암이 확인되지 않았지만 local에서 저보다 더 잘 설명하신 원장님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 추적 내시경 검사를 단기에 하셔서 암으로 확인되었고 그래서 뒤늦게 저희 병원에 다시 오셨고 수술해서 이런 SM2 cancer로 확인됐던 경우가 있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Atypia는 병원마다 병리과 선생님마다 세팅이 다르지만 적어도 한 병원에서 나온 자료에 의하면 atypia로 나온 환자의 4분의 3, 그리고 regenerating atypia로 나온 환자의 4분의 1 정도는 1년 전후에 cancer 내지 adenoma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명쾌한 강의 감사드립니다.